자, 그럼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여론조사는 이제 넘어갔다는 게 느껴지는데요. 이제 갤럽 보통 여기 좀 이제 잘 안 떨어지는 데거든요. <laughs> 여기 19%, 대구 경북이 18%.
그렇죠. 음.
문화일보 하면 또 대표적인 보수 아니겠습니까? 네, 문화일보에서는 <laughs> 17%.
네.
야, 근데 이게 지금 지난주에 그 윤석열이 공천에 개입했다는 그 드러나는 그 육성 목소리. 아, 당에서 이게 또 그냥 뭐라고 하네, 시끄럽네.
네.
라고 했던. 근데 그게 아직 반영이 안 된 거거든요. 그럼 이건 이제 더 떨어질 것 같은데.
그렇죠.
아, 반영이 안 된 거예요?
야, 우리 진짜, 야, 우리 PD들
어.
예.
진짜 잘하시네 일을.
<laughs>
야, 짝짝 나오네 이게.
네, 갤럽만 준비했습니다.
음.
네.
네.
음.
문화일보가 더 설레는 수치긴 한데.
음.
네네.
네.
아니, 갤럽도 사실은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잖아요, 원래는.
그렇죠.
그렇죠.
네.
선생님 어떻게 보십니까?
사실 이제 레드라인을 넘어섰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네.
사실 20%가 무너지느냐 아니냐 이게 초미의 관심사였는데 드디어 무너졌고, 그 다음에 이러한 흐름, 윤석열 지지율이 떨어지는 흐름은 지금 가속도가 붙고 있다.
네네. 아하. 음.
점점 더 가파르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가속도가.
예, 20%가 무너졌으니까 조만간 뭐 10% 초반까지 떨어질 가능성도 있죠.
아하. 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이걸 반전시킬 만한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네.
네네네.
윤석열한테.
네.
이걸 어떻게 뒤집을 수 있어요?
어허.
뭐 김건희를 갖다가 뭐 끌어내다가 때릴 수도 없고, 그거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네.
그렇게 했다고 지지율이 올라갈 것 같지도 않고 지금 상황에선.
음. 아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윤석열 정권에게 내려진 사형 선고. 사실 총선에서의 참패 때 그때 정신을 좀 차리고 뭐 수습책을 마련했어야 되는데 계속 배짱 튀기고 한번 해보자 이러다가
네. 아하.
더 심하게 했어요.
네.
여기까지 온 겁니다. 이제 막판이죠.
네.
그래서 이제 이제는 윤석열 정권은 거의 끝났다.
네.
그래서 아마 보수 세력, 국힘당 이런 쪽 사람들도 내면에서는 끝났다고 생각할 겁니다.
끝났다.
네.
네, 네.
오죽하면 보수 쪽 지지율, 대구 경북 지지율이 전국 지지율보다 떨어지겠습니까?
음. 오.
그러니까요.
이런 경우는 저는 못 봤는데요.
그러니까요. 그 현상은 어떻게 이해하면 될까요?
그러니까 집에 애가 자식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애가 도둑질하고 강도질하고 뭐 이제 하여튼 나쁜 짓 다 해.
음.
그러니까 싸고 돌아요 계속.
아하.
아유 그래도 내 새끼인데 하면서 싸고 돌면서도 마음 불편하잖아요.
네.
근데 이 자식이 이제 드디어 급기야 큰 사고를 치는 거예요.
큰 사고를 쳤죠. 네.
부모 이제 배에다 칼 꽂는다든가 뭐 이런 짓 하는, 그러면 이제 부모가 그 순간 정이 확 떨어지면서 더 밉잖아요.
아. 어. 음.
네.
너는 내 자식이 아니라 왼수야.
음. 아이고 왼수야.
이런 단계. 그러니까 보수층에서 윤석열이 이뻐서 지지했겠습니까?
아.
그냥 아유 제가 무너지면 큰일 나지 않냐.
네네네. 네.
민주당에 넘겨줄 수는 없지.
네.
이래서 지지했는데 그것도 정도껏 해야지 지지를 하는데 너무너무 많이 심하게 하니까 이제 어느 순간에 임계치를 넘어서면서 이쪽에서 더 싫어하는 거죠.
음. 예. 음.
대구 경북에서.
그 대구 경북의 심리가 이해가 되네요, 이제.
네.
아, 왜 또 떨어지냐.
그런데 대구 경북 분들이 그래도 반등할 가능성 이 있다면요.
윤석열 쪽으로는 안 될 겁니다. 이렇게 떨어지면.
아, 그 한동훈이나 새로
한동훈 쪽으로.
다른 대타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교체해서 예, 윤석열은 이제 진짜 끝났다. 더 이상 기대 없다.
윤석열은 지금 정도 이렇게 이런 흐름에서 버렸으면 앞으로 반등하기 어려워요.
그럼 더 떨어지겠네요, 앞으로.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예.
지금 이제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윤석열과 한동훈의 뭐 영어를 막 쓰던데 디커플링?
아, 예.
서로 이렇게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윤석열이 떨어지고 한동훈이 올라가고 있다. 뭐 이런 건데요.
완전 뻥인 것 같은데?
뭐 둘 다 떨어질 거예요. 제가 볼
<laughs>
네네.
때는.
완전 뻥인 것 같은데?
예. 아니, 그러고 있대요,
에,
아, 그래요?
지금. 네.
알겠습니다.
둘이 동반 몰락이죠.
네, 그렇게 지금 쓰고 있어요, 기사들을.
그렇죠. 아,
아,
네.
기사들이
뛰어보려고.
네네.
아직 그렇게 뛰어도 안 떴는데 앞으로 뜰까?
고생이 많으시네. <laughs>
네. 좀 이따 그건 다시 한번 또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윤석열이 지금 이제 7일 날 대국민 담화를 발표한다는데 지금 또 다시 대국민 담화 되는 거 아니냐 지금 이러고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뭐 아직도 뭐 뻔뻔해요.
네, 네.
육성이 공개된 것과 관련해서 아주 뻔뻔합니다. 대통령실도 뻔뻔하고 심지어 이 얘기 20%대랑 19%대는 이거 한 끗 차이인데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laughs> 네네.
대통령실 얘기인가요? 예, 뭐 대통령실 얘기, 대통령실의 분위기가 그렇다는 것은 김건희의 입장이 그렇다는 얘기겠죠.
정진석이 한 얘기인가 그런 겁니다 이게 아마. 네네. 아, 김건희가
예, 뭐 윤석열 입장은 중요하겠어요.
음,
대통령실에서 김건희 입장이 중요하지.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버틸 수 있다. 뭐 이런 입장인 것 같고, 윤석열이 또 무제한 뭐 질의응답 같은 걸
아.
아,
네네. 지금 한다 그러죠.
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아 정말 저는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기대됩니다.
음.
윤석열은 대본도 잘 못 읽는 사람인데 무제한적인 질의응답하면 무슨 얘기할지 몰라요.
아.
그렇죠. 아마 걱정되지 않을까 싶은데 저쪽도 예를 들면 이건 내 목소리가 아니에요.
어허.
뭐 이런다든가 나와서 아니 거기서
나중에. 아, 거기서 아.
거기서 현장에서.
기자분들 잘 들어보세요. <laughs> 예.
명태균이랑 통화한 거는 그 내 목소리가 아니다.
아니, 책상 칠 수도 있어요, 진짜. 얘기하다가.
맞아요.
아.
기자를 때릴 수도 있고.
앞발 이렇게 두 개 올리고, 그죠?
그렇죠.
예, 그렇게 대화할 수 있습니다.
무슨 짓을 할지 모른단 말이죠.
예.
그래서 이 각본에서 또 짜고 치는 기자회견 옛날처럼 자유롭게 한다 그래놓고 미리 다 이제 기자들 정해놓고 하는 쇼를 할 건지 아니면 진짜 무제한적인 질의응답을 할 건지 한번 두고 봐야 되겠는데 아마 좀 어렵지 않을까.
야. 네네네네. 아. 음. 음.
지들도 윤석열이한테 그걸 시켰다가는 이거 안 된다고 생각할 거거든요.
불안해서 어떻게 시킵니까, 진짜. 예.
네.
그리고 사과도 능력이라서
음.
자력으로 그래도 나쁜 짓을 해온 사람들이 사과도 하는 거예요.
아.
사과쇼도. 이명박 같은.
아하.
이명박은 그래도 나름대로 자력으로 나쁜 짓을 한 사람 아니에요?
자력으로.
<laughs> 예.
아, 굉장히
<laughs>
의미가 있다.
심리적인 얘기인데요.
의미가 있어요.
일리가 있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걔는 이제 누구한테 막 의존하고 매달리고 막 이런 쪽은 아니잖아요.
아. 네네.
자기가 스스로 헤쳐먹죠.
해도 지가 헤쳐먹고.
스스로 앞장서서.
네네네. 아하.
이런 사람들은 상황도 잘 읽고 비교적. 그 다음에 필요하면 적절한 연기도 할 줄 압니다.
어.
네.
그래서 뭐 촛불이 타오르자 청와대 뒷산에서 아침 이슬을 들으며 눈물을 흘렸다는 그런 개소리를 할 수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얘기를 했죠. 네.
그럼 나름대로 이제 국민들이 순간 속아 넘어갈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네.
이것도 이게 능력이란 거예요. 근데 박근혜나 윤석열처럼 자력으로 나쁜 짓을 한 게 아니고 누구에게 얽매여서 의존하면서, 저는 이제 의존증 환자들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사람들은 연기력도 없어요.
아. 아. 어. 네.
네.
음.
시키는 것만 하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배우도 어떤 역을 완벽하게 소화해서 자기 것으로 소화한 사람이 그 연기를 잘하는 거지.
야.
그쵸, 그쵸.
네.
야, 거기서는 울어야 돼. 눈물 세 방울 흘려 그러면 세 방울 딱 흘리는 놈은
음.
음.
연기를 잘 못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너무 잘 알죠.
그렇죠.
저게 연기라는 걸.
가짜라는 거.
예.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박근혜도 울어 그러니까 눈을 막 찔러가지고 울었는데 악어의 눈물이니 뭐니 막 이러면서 이제 역효과가 났지 않습니까?
그렇죠. 사정없이 눈 뜨고 있었죠, 그때. 아, 그거 진짜 그 어떤 분이 그거 초 센 거 있어요. 그거 초 셌어요, 이렇게.
아, 눈을
눈을
눈 그거 뜨고 있는 거 그 순간을 계속 초를 돌렸다니까.
<laughs>
엄청났죠, 그때 그거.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윤석열도 아마 비슷할 수
네.
아.
있다.
네. 근데 윤석열은 절대 사과할 놈이 아니잖아요.
울어
그 사과를 시켜도 연기를 하라고 해도 못할 거 아닙니까?
아니죠. 못한다는 거예요. 그 연기 능력도 없다는 거예요.
<laughs>
내
아,
그러니까
얘기는 너도 중요한 순간에 울어 그러면 윤석열 눈물 안 나올 것
네.
안 나오죠.
같아요. 박근혜는 이제 눈 이렇게 해서 했는데
네. <laughs>
연습했겠지. 박근혜 연습했겠지.
윤석열은 모르지. 이제 또 카메라 안 비칠 때 눈을 찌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연기력도 없다.
네.
그쵸.
그래서 아마 사과한다고 나름 쇼를 하더라도 국민들이 보기에는 오히려 분통 터지는 화나는.
음. 그 기름을 붓는 것이 되겠군요.
예.
근데 그러면 윤석열을 누군가가 지금 시킨 거잖아요.
음.
그 담화를 하라고.
네네. 지금 윤석열을
코너로 몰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거 마지막, 예. 그러니까 이게 전혀 도움이 안 될 거잖아요. 사실 그냥 입 닫고 있는 게 지금 상황에서 더 나을 수도 있는데 무제한 기자회견을 하겠다?
네. 뭐,
이건 근데 윤석열 성격상 윤석열이 하고 싶다고 했을 수 있겠죠.
예. 그럴 수도 있죠.
예.
자기가 이제 바보인 줄 모르니까.
예, 그렇죠. 내가 다 그냥 설명하면 되지.
예.
뭐 어렵게 이렇게 얘기를 해. 막 이러면서 <laughs> 김치찌개 좀 끓이고 계란말이 좀 하고.
예. 아니 뭐 기자회견 술 한잔 하자 하면서 같이 편하게 <laughs> 예.
술 쫙 풀어놓고.
김치찌개 앞에 놓고 편안하게 기자회견 무제한으로 해보자고 밤새껏.
<laughs>
그러니까 뭐 대화하면 되지 뭐 그거 어려운 일이야 이렇게 얘기하셨을 수도 있겠어요.
예. 그렇죠. 근데 그걸 하라고 시킨 사람들은 또 모르죠.
<laughs>
무의식적으로는 하다 죽어라.
하다 죽어라.
<laughs> 이번 기회에 하고서 확실히 가자.
그냥 네 안녕하자.
그럼 이거는 뭐 다시 돌아오면 또 촛불을 크게 일으키려고 하는 세력들의 <laughs> 큰 그림인가?
<laughs> 이게 큰 그림이 있어요 지금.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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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뭔가 보십시오. 날짜를 보십시오. 7일 어제 압수수색 됐죠? 7일날 담화하죠? 8일날 명태균이 검찰 출두하죠?
<laughs>
9일이 촛불이에요. 이건 9일 일정에 맞춰서 누군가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게 하고 있군요.
아, 거기에다 트럼프까지 당선되면,
<laughs>
네.
이게 전 세계가 그림을 그리고 있군요.
트럼프 당선은 좀 결과는 좀 더 나와야 되죠. 걸려야 되죠.
네, 혹시라도 되면 이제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원래는 이 기자회견 이게 이제 중순, 중하순에 있었던 건데 이걸 7일로 땡겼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걸 이제 김건희 의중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있고요.
네.
그래서 뭐 일각에서는 이제 이거 빨리 한 다음에 뭐 중남미 갈 일이 있다는데 순방 가야 되니까 털고 가려고 그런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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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이제 추경호는 자기가 이제 건의해서 한 거다 이거.
음. 음.
건의가 건의한 게 아니고 추경호가 건의한 거다 이런 건데요.
음. 아.
이러다 보니까 또 이제 그러면 한동훈은 어떻게 된 거야? 또 한동훈 패싱 논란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네.
예, 근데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윤석열이 전혀 그런 파악을 못할 것 같고 어제 새마을운동 무슨 거기 나가서 얘기를 연설을 했더라고.
음. 음. 네.
연설을 하는데 막 투사예요, 투사 선생님.
어.
어떠한 저항이 있더라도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그래요. 또 나와서 그 지랄 하겠네요.
네.
예, 그럴 가능성이 높겠네요. 윤석열이 이대로 그냥 죽을 가능성은 별로 없지 않을까요?
예.
뭔가 해보고 죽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래 보려고 사실은 이제 뭐 무인기도 보내고 국지전도 유도해 보려고 하고 파병도 좀 해보려고 하고 근데 지금 다 지금 약간 안 된단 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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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윤석열 입장에선 정말 북이 원망스러웠을 거예요.
네.
북한이.
음.
내가 이렇게까지 도발을 했는데 왜 미사일 하나 한 방 안 쏴주는 거야?
음. 어떻게 대응을 하나 간에.
<laughs> 너무 너무해.
<laughs> 네.
이런 어떤 원망.
김태효가 북한 쪽에 또 텔레 같은 거를 보냈으려나? 북에서 봤을 때는 미사일이 아닌데 우리한테는 미사일로 보이는 그런 걸 좀 싸달라고?
그렇죠. 방사포.
네.
예, 그런, 예,
전에도 그랬다가 북한에서 그냥 돈 뭐 던져버리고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
네.
예, 그렇죠. 폭로해 버렸죠.
폭로해버렸지 않습니까?
이번에 윤석열은 끊임없이 북을 도발해서 자기의 정권 위기를 돌파하려고 했는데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은 거죠, 상황이.
네네.
뭐 B라도 보내보고 방송도 해보고 무인기까지 보냈는데 안 됐습니다.
음.
그래서 파병을 이용하려고 했는데 또 명태균이가 <laughs> 이상하게 육성 녹음이 하나 터지는 바람에, 녹취록이 터지는 바람에 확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예, 파병 분위기에서. 그런 점에서 보면 윤석열이 엄청 지금 화가 나 있을 것이다.
네.
마음대로 되는 게 없다.
아, 지금 그럴 것 같아요.
예.
게다가 이제 그 뭐 뒤에서도 한번 좀 다룰 예정입니다만 이 화성포 19형 이게 나오면서 약간 좀 미국도 약간 입장이 달라지는 것 같은 느낌이란 든단 말입니다.
그렇죠.
네.
예, 일단 미국은 무인기 때 북쪽이 워낙 강경한 입장을 보이니까 그때 캠벨이 왔나요?
네네네.
하여튼 국무부 커트 캠벨이 와서 아마 두 가지를 주문했을 것 같은데 이제 더 이상 북을 도발하지 마라.
네, 커트 캠벨이 왔었습니다. 부장관.
이제 이미 그때 부담감을 느낀 거죠. 화성포 19형 쏘기 전에도. 그러면서 한반도 상황을 좀 진정시키려고 한 측면이 있고, 그 대신 윤석열이 그러면 저보고 죽으란 얘기입니까?
네네네.
파병해, 파병. 이거 하면 또 분위기가 바뀔 수 있어. 그러니까 또 윤석열 바보니까 덥석 받아 물었겠죠.
네네.
그래서 그 파병설을 퍼뜨리라고 아마 캠벨이 지시하고 하지 않았을까. 그 다음 날부터 국정원이 이제 떠들기 시작.
아, 맞아요. 딱 그때쯤이었죠.
예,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이제 봐야 되겠죠.
예, 알겠습니다. 그 지금 이제 뭐 탄핵 여론은 70%예요.
네.
어우, 이건 뭐 이제 확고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진짜. 게다가 이제 국힘당 관계자 입에서도 이제 끝났다.
네, 예.
<laughs> 이런 말이 나옵니다. 끝났다.
아, 그렇게 나와요?
예.
예, 도망치는 거죠.
이 정도면 이제 뭐 사실 이제 박근혜 뭐 기시감 이건 다 드는 것 같은데요.
우린 끝났다?
네.
상식적으로 18%잖아요.
네네.
윤석열 지지율이 대구 경북에서.
네네. 야, 우리 또 우리 저 제작진들 아, 대단합니다 진짜.
네.
네, 아유 고맙습니다.
탄핵이 필요하다.
예. 대구 경북에서 18%면 국힘당 의원들
네네.
끝났죠.
대부분 어디 출신들입니까?
대구 경북이죠.
<laughs> 그쪽이죠.
대구 경북이에요, 기반이.
네, 큰일 났죠, 진짜 지금.
그러네, 그러네.
윤석열하고 아직도 같이 손잡고 있으면 자기 미래가 없는 거예요.
예.
이 사람들 도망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이제 온 거죠.
네.
본격적으로.
아, 이제 탈출한다.
예. 탈출하지 않으면, 윤석열과 손절하지 않으면 나도 이제 끝난다 같이.
아.
이런 생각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렇죠. 그때 이제 박근혜 때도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럼요.
그때 그 국힘당 그 당시 이름도 기억 안 나네.
한나라당이었나?
한나라당이었나 뭐였나
새누리당이었나?
새누리당이었어요. 새누리당.
새누리당이었나 뭐 다 뛰쳐나갔잖아요.
예. 예.
네, 결국 그런 거죠.
그렇게 되죠.
그렇게 된다. 지금 이제 윤석열이 7일날 이거 내가 하겠다 이렇게 하면서 대통령실 사람들한테 물어본다고 그래요.
뭘요?
야, 근데 국민들이 이게 화난 게 정확하게 어떤 부분이냐?
<laughs>
<laughs>
아, 진짜 같다.
이야. 아, 저는
진짜 같아.
아, 나 성대모사를 좀 해야 되나?
그 맞는 거 같아요.
아.
정확하게 어떤 부분에 화가 난 거야? 이러면서
윤석열은 이해됩니다. 능히 그럴 사람이라고
그럴 수 있어요,
이런
생각해요.
진짜.
말을 했을 것 같잖아요, 진짜로.
예.
내가 뭘 사과하면 되니?
네네. 그니까 모를 것 같죠. 근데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김건희라면 차라리 뭔가 나와서 뭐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윤석열은 내가 한 건 없는데.
네. 그렇죠. 어리버리 해가지고 나는 시킨 대로 한 집밖에 없는데.
<laughs> 내가 한 건 없는데.
우리 주인님께서 하라는 것만 했는데.
<laughs> 아.
그렇다고 또 주인님을 팔 수는 없고.
네네.
그러니까 윤석열의 최대 문제점은 최소한 어느 정도 수습이 되려면 김건희 특검 받겠다 정도는 나와야 될 거
네.
그쵸. 최소죠, 그게 최소.
아닙니까?
아,
예.
최소 정말 마지노선 그 정도 돼도 될까 말까 한데 그걸 했다가 큰일 날 거 아닙니까?
그거는 못하겠죠. 그거는 어우, 그건 자기 목에 칼 찌르겠다는 거잖아요.
예, 그 김건희가 가만둘 리가 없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못해요.
예.
그럼 윤석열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없죠.
예.
없어요.
그럼 뭐 하지?
자기가 내려오는 거밖에 없어요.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지?
그러니까 이제 사과를 뭘 할지 모르니까 아무거나 막 사과하는 거죠.
<laughs>
<laughs> 이것저것 아무거나 모든 것에 대해서.
예, 예, 예.
아, 그래서 아무거나 물어봐라 이런 건가?
일단 제가 다 잘못했어요. 막 이러면서
예.
특검만 얘기 안 하면 되니까.
예, 그것도 제가 잘못한 것 같습니다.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국민들이 왜 화나셨는지 제가
아, 맞아요, 맞아요. 모르는 것 같아요.
아, 어.
모르겠지만 일단 사과할게요.
그러니까 모르니까는 언론들이 정확하게 안 알려주니까 우리 정책을. 지금 그러니까 총선 결과가 이렇게 나오는 거고 지금 이 탄핵 여론도 정확하게 내 진심을 모르니까 사람들이
예. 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아, 기대됩니다.
제가 또 기대돼요.
진짜 촛불이 막 활활 타오를 것 같아요. 담화만 보고 나면. <laughs>
9일날 촛불로 나가십시오. 뭐 이런 건가? <laughs> 아니 또 제가 진짜 좀 이해 안 되는 것 중 하나는 얘가 꼭 지금 최근에 계속 밀고 있는 게 뭐냐면은 4대 개혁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예.
계속 얘기를 해요, 4대 개혁을.
예.
한덕수한테도 이번에 대독시킨 거 거기서도 4대 개혁 얘기하고요. 또 뭐 어제도 얘기한 것 같더라고.
새마을 지도자, 예, 거기서 또 얘기할 겁니다.
예, 거기서도 얘기했죠. 내일 아마 기자회견에서 또 얘기할 것 같아요. 근데 4대 개혁 뭐 알아요? 뭔지 알아?
알죠?
알아?
연금, 의료, 교육. 하나 뭐죠?
어이구야.
AI?
<laughs> 아, 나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laughs> 맨날 AI만 나와서.
4대 개혁이라고 하면은 윤석열 탄핵, 김건희 특검, <laughs> 국힘당 해체, 어?
어,
뭐 이런 게 4대 개혁 아닌가 이거?
검찰 해체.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검찰 해체 딱 좋네요, 선생님. 네.
예.
아, 저는 한동훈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예.
음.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그거 보세요. 4대 개혁을 지금 추진한다는 것은 윤석열이 지금 국민들이 왜 화나는지 모른다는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그렇죠.
네네네, 그렇죠.
전혀 모른다는 거죠.
네.
그리고 앞으로 이걸 어떻게 수습할지도 모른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윤석열이 집권 초부터 지금까지 유일하게 개혁이라고 하는 말을 쓴 거는 4대 개혁밖에 없어요. 얘도 그 4대가 뭔지 다 까먹었을 거예요.
아. 네, 아, 모르지만.
예, 지금은 몰라. 근데 그냥 4대 개혁을 임기 초부터 외쳤기 때문에
아.
하나의 저기 고유 명사가 된 거지. 4대 개요.
예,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laughs>
아.
개혁을 하겠다는 말은 4대 개혁이란 말밖에 못 쓰는 거지 사실은.
선생님, 그럼 이 4대 개혁이라고 하는 말은 주문이네, 주문. 아, 자기 일종의 주문, 최면이자 주문.
주문이죠 일단. 예, 주문. 나도 국민의 뜻을 받들어서 개혁을 할 거예요.
아.
이렇게 해서 4대 개혁.
네. 네.
연금, 의료, 노동, 교육이라고 하네요.
음.
네.
어디서 봤어?
써줬습니다. 우리 피디님이 다 써주고 있습니다.
야, <laughs> 우리 정말 피디님들 정말 고맙습니다, 피디님들.
실시간으로. 네.